제일 야당 대표로서 제가 해야 할 일은 여러분과 함께 저항하고 싸우는 것밖에 없습니다. 지소미아의 파기, 그리고 준연동형 비례대표제 선거법과 공수처법, 삼 대 정치 악법입니다.
공수처법 포기, 연동형 비례대표제 선거법 철회.
나라가 온전해질 때까지 필사즉생의 마음으로 끝까지 하겠습니다.
가능하면 이제 오당이 협의해서 하면 좋겠고, 만일 어, 자유한국당 입장이 완강하다면 여야 사당 아니라도 좀 만들어 보자 하는 것이.
아이고, 선동에는 두 목표에 대해서 두 목표세요.